솔로나라에서 알아보기에는
알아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
평생 단짝 만나러 왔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
솔로나라 27번째 최종 선택 가겠습니다. 최종 선택 가겠습니다.
자, 불안함이 있어 지금. 예? 선택을 하고 싶지만 내가 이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선택은 약속이거든요.
영식 최종 선택해 주세요.
아, 한결같은 남자 영식.
자, 또 뭐라고 재밌게 얘기해 줄지.
안녕하십니까. 27기 영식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5박 6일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네.
저는 이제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숙아.
현숙아.
나는 너 하나만큼 내 세상으로 데려갈란다.
아!
와, 진짜 멋있어.
아니, 나는 너 하나만큼은 내 세상으로 데려갈란다. 거의 그 모래시계 최민수 선배님 대사 이후로.
어머, 어떡해.
이렇게 하면 너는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넌 내 여자니까.
나는 너 하나만큼 내 세상으로 데려갈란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가라!
진짜. 멋있다, 멋있다.
박수가 절로 나온다.
야, 순자 씨 아쉽긴 하죠. 네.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아, 너무 멋있다.
내 세상으로 데려간대.
네, 좋습니다.
상남자네요. 상남자.
현숙 최종 선택해 주세요.
자, 이제 현숙이거든요.
과연.
저는 아리까리해요.
아, 저도요. 아직 모르겠어요.
이게 약속이거든요.
네.
100%의 확신은 우리 못 봤단 말이에요.
없지만.
안녕하세요, 현숙입니다. 네, 5박 6일 동안 너무
벅차오르나 보다.
살갑게 많이들 잘 대해주셔서
내 세상으로 갈랍니까?
너무나도 재밌고 좋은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영식님.
현숙 씨 선택해도 괜찮아. 남잔 괜찮아.
빵표 현숙에서 한 표 현숙으로 <laughs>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 거예요? 그 세상으로?
그렇지만 5박 6일 동안 한 사람을 알아가기에는 조금 너무 짧았던 시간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영식.
그래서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Oh my
God! 어쩔 수 없죠. 근데 시간이 짧긴 했다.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전달이 됐을 겁니다. 충분히 우리 영식 씨의 진심을.
어떻게 보면 센 척했어요. <laughs> 원래 중이 제 머리 못 깎잖아요. <laughs> 그것처럼 이제 남들의 상황을 봤을 때는 좋으면 좋은 대로 선택을 해 라고 이렇게 되게 쿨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무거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섣부르게 이야기를 할 수 없는 부분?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더.
이때는 커플 안 됐는데 지금 커플 했으면 너무 좋겠다.
그 혹시 모르죠?
혹시 몰라요, 여러분.
순자 최종 선택해 주세요.
아, 좀 순자 씨도 아쉬움이 좀 남죠.
네, 누구보다 아쉬움 많이 남았죠. 순자 씨도 마음 표현할까요?
안녕하세요. 솔로나라 27번지 순자입니다. 이곳에 와서 많이 웃고 울고 잊지 못할 좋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 네. 많은 아쉬움과 후회를 남기고.
저희도 많이 아쉽지만 분명히 또 좋은 인연이 나타날 겁니다.
네.
저희가 좀 영숙 씨도
비록 이곳에서 저는 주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르지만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제 또 학원으로 돌아가셔야죠. 고생 많았어요.
상철 최종 선택해 주세요.
자, 상철입니다, 여러분.
상철, 상철.
상철. 아우. 나는 이 사람이 불안해.
그러니까 옥순이가 불안해.
나는 옥순이가 불안해.
안녕하세요. 27기 상철입니다. 처음 경험하는 상황과 감정으로 다들 힘드셨을 텐데 본의 아니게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으면 너그러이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5박 6일 동안 좋은 인연 만들어가고 또 좋은 연인 찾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갑니다.
자, 오늘부터 1일.
제 이름은
자, 이제 본인의 이름을 좀 처음으로 우리 옥순에게 전달을 했고요. 옥순, 가보자, 가보자.
옥순.
네.
최종 선택해 주세요.
자, 과연 옥순 씨가 1일 시작할지.
할까?
아, 안녕하세요. 27기 옥순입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 막상 서운해도.
아, 두서 없어?
또
오빠, 친하게 <laughs> 지내자.
오빠 친하게 지내자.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섭섭하면 이제 점점 좀 풀어나가고.
오늘부터 1일.
잘했어요.
영철 최종 선택해 주세요.
자, 영철. 선택할까 봐 걱정되네.
바쁘게 살아가는 도중에 지금 나는솔로 27번지에서의 시간은 정말 소중한 선물로 느껴졌습니다. 이 추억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아, 좋았어요. 예, 잘했습니다. 영철 씨, 우리가 응원합니다.
네네.
분명히 또 좋은 사람 나타날 거예요.
안녕하세요. 27기 광수입니다.
착한 심성을 보여주신 우리 광수 씨.
지난 5박 6일 동안 참 행복했고 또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은 시간이었어요. 저는 원래 후회를 잘 안 하는데 이번에 후회가 남는 게 한 가지가 있다면 결과는 바뀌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제가 너무 제 모습대로만 했었다는 거, 조금 더 제 모습 이상으로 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우리 광수 씨도 뭐 그래도 본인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너무 저희들은 좋았어요. 너무 좋은 분이셔가지고.
영수.
자, 영수입니다. 저 뭐라고 할까요? 자, 자신의 어떤 원칙을 다 무너뜨린 남자. 지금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는 남자.
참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영자님과 했던 데이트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자 씨께도 또 shout-out을 해주고.
또 한번 챙겨주죠.
정숙님을 솔로나라에서 알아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
어?
안 해?
그래서 저는
응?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 뭐야, 깜짝이야.
아니,
그러니까 왔다
아, 뭐야, 앞에 앞뒤가 안 맞잖아.
짧았는데, 아, 나 거절하는 줄 알았네.
뭘 꺼내는데요?
밖에서 좀 더 알아보고 나 선택 안 해줄 거면 토끼라도 커플 만들어줘.
가져가?
토끼라도 커플 만들어.
저건 멋있다.
제 이름은 입니다.
참 사람이 좀 되게
되게 시니컬한데 매력 있어요.
구체적인데 되게 매력 있어요.
대짜 매력이 있어서 네.
네.
바라보게 하는 매력이 있어요.
영자 최종 선택해주세요.
영자 씨 마지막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아,
영자 씨도 저희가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7기 영자입니다. 영호님, 경청하는 자세 그리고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 너무 멋있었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칭찬을
한 분 한 분.
영식님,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유쾌하고 그런 모습 너무 멋있었습니다. 영철님, 다정하시고 섬세한 면모 너무 돋보였습니다. 너무 멋있었습니다.
아, 예.
그리고 광수님, 이렇게 선한 사람이 이렇게 유머러스 할 수 있구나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또 다 짚어주네요.
그리고 상철님, 너무 발랄하고 유쾌하신 모습 저희가 다 봤습니다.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마지막은 영수잖아요.
그리고
영수에게 to 영수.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모두 각자의 <laughs> 개성에 맞게 살아 움직이는 모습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이렇게 퉁치겠습니다.
참 영자 씨에 대해서 저도 참 많은 걸 알게 됐어요. 참 좋은 분인데.
그리고 영수님이 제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부터 27기 영자의 솔로나라에서의 이야기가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재미있고 특별한 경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수 씨도 좀 표정이 좀 많이 미안해 보이죠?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응원합니다, 영자 씨. 예, 저는 영자 씨를 너무 좋게 봤어요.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예, 진짜.
정숙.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정숙 씨 과연 최종 선택을 영수에게 할 건지.
최종 선택해 주세요.
명분이 있다 아이가.
27기
시간이 짧았다 아이가.
5박 6일 동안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웃고 많이 울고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갑니다. 평생 단짝 만나러 왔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오! 얼라리오! 야, 정숙 씨가!
얼라리오.
이야, 갑니다! 야, 얼라리오!
저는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심장을 부여잡았죠. 한 여자 때문에.
자, 영수에게 갑니다.
네.
야, 이거 진짜 큰 결심이거든요. 야.
다시 가자. 제 이름은 들었어요?
자, 포항에 살고 있는 우리 정숙 씨와 서울에 살고 있는 영수 씨. 장거리 커플 최종 확정 축하합니다. 야. 이러면 영자 씨도 오히려 마음은 좀 편할 거예요.
그렇죠, 그게 낫죠.
그게 낫죠. 커플이 되는 게.
예.
아, 야, 선택을 하는군요.
마지막까지 마음 졸였습니다.
후련해졌습니다.
네네네, 잘 됐습니다.
네. 네.
마음을 이렇게 정하신 가장 큰 이유?
네. 설렘?
그냥 처음부터 어차피 이렇게 될 거면 처음부터 그럴 걸 참 창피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아닌 척 해놓고.
아니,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돌고 돌아와도 목적지는 목적지예요.
이제 좀 중요한 과제가 남았거든요. 장거리. 그놈의 장거리. 그것부터 일단 네, 해결을 해봐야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가 좀 성격이 내성적인 편인 것 같아서 밖에서의 나라에서는 좀 더 빨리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아니, 둘이 너무 잘 어울려.
안에서 저의 모습은 좀 제 모습이 아닌 게 많았는데 밝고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저의 매력을 좀 더 알아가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귀엽습니다.
귀여워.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린다.
자, 우리 27기, 정말 우리 27기 여러분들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